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251장 찬송하겠습니다.
놀랍다 주님의 큰 은혜, 우리의 죄를 속하시려 갈보리 십자가 위에서 어린 양 보혈을 흘렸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은 성난 파도같이 우리 영혼을 위협하나 헤아릴 수 없는 주 은혜 십자가에서 보이셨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죄악에 물든 영혼들을 주께서 피로 씻으시네. 지금도 흐르는 그 피에 눈보다 더 희게 씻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피할 수 없는 그 은혜를 믿는 자에게 거저 주네. 형제여 주 앞에 나와서 더 지체 말고 곧 받으라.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주의 은혜, 우리의 죄를 다 씻었네.
우리의 모든 죄를 말같게 씻어주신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지난 밤도 우리에게 편히 쉬게 하시고 편안한 안식을 주셨다가 또 이날 아침 일깨워 우리를 주님 앞에 불러주시니 또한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받은 구원의 은혜 늘 기억하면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신실하게 책임감 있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범죄하지 않도록 우리를 권고하시고 그릇된 길로 나아가지 아니하도록 도우시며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며 우리의 삶을 통하여 우리의 입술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때로 시대가 참으로 악하여 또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 살아가는 일이 참으로 힘겹고 어렵지만 그럼에도 이 일이 우리에게 주어진 일임을 기억하면서 어떤 환경과 상황 속에서도 감사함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늘 시대를 자각하며 또 시대 속에 하나님의 선하신 영향력을 드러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때가 언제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모이기를 폐하는 자들의 습관과도 같이 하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늘 기억하면서 모이기를 힘쓰는 우리들이 되게 하시고, 모여서 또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하며 예배하게 하옵소서. 또한 오늘 이 시대에 교회가 하나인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된 교회의 모습을 또 보일 수 있도록 축복하옵소서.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 마음대로가 아니라 하나된 교회의 뜻을 잘 이루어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또 모든 성도들이 더욱 하나 되어 맡기신 귀한 사명을 잘 감당해 가게 하옵소서. 교회가 계획하는 모든 일들 가운데 함께 하시고 성령 하나님 의지하면서 신실하게 잘 이루어가 하나님의 영광과 기쁨이 되게 하옵소서. 주의 교회를 위하여 늘 수고하는 또 사랑하는 주의 성도들의 가정들 위에 하나님의 위로와 평강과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고, 무엇보다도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신 그 사랑이 충만하게 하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모든 기도의 소원들이 응답되게 하시고, 우리의 가정의 모든 어려움들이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해결되게 하시며, 믿음의 아름다운 삶을 통해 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직장, 사업, 일터들 늘 간섭하시고 은혜 내려 주시며, 우리의 육신적인 건강 지켜 주셔서 연약한 부위들마다 능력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옵소서. 오랜 질고 가운데 있는 분들, 수술을 앞두고 있는 분들, 연로하신 분들 늘 하나님께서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여 주옵소서. 변함없이 우리 자녀들 위에도 은혜를 더하시고 이 시대 속에 믿음 안에서 올곧은 삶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되게 하옵소서. 오늘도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기시고 모든 위험, 어려움 면케하시고 하나님의 온전하신 뜻이 나타나게 하옵소서. 이 아침에도 우리를 불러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말씀이 오늘도 변함없이 우리의 심비에 새겨질 수 있도록 축복하시고 말씀을 통하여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모든 것 허락하실 하나님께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신약 성경 로마서 2장입니다. 1절 말씀부터 11절 말씀까지 교독하시겠습니다. 로마서 2장 1절로 11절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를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같이 읽겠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아멘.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일까 하는 것을 생각하게 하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언제까지 특권을 베푸시는 분이 아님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입니다. 유대인이라고 하나님의 심판에서 예외가 될 수 없고, 또 이방인이라고 구원에 있어서 예외가 될 수 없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기 때문인데요. 9절로 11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악을 행하는 각 사람의 영에는 환난과 곤고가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며 선을 행하는 각 사람에게는 영광과 존귀와 평강이 있으리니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라. 이는 하나님께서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심이라. 하나님은 외모로 사람을 취하지 아니하신다고 하시면서 유대인이라 악을 행하면 심판을 받게 되고 헬라인이라도 선을 행하면 존귀와 영광을 받게 된다는 말씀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의미하는 것이 있습니다. 유대인이라도 악을 행하면 심판을 받게 되고 헬라인, 즉 이방인이라도 선을 행하면 존귀와 영광을 받게 된다고 하는 이 말씀이 의미하는 것이 있다는 겁니다. 그것은 믿음을 가진 우리가 믿음에 따르는 특권을 의존하여 살아가기보다 하나님의 뜻을 바르게 살아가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에게 원하시는 일이고 오늘 본문이 우리에게 가르치는 중심 내용인 것입니다. 오늘 믿음을 가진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항상 바른 중심을 가지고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을 중심으로 두 부분을 나누어 생각하고자 하는데요. 먼저는 유대인들의 죄를 지적하시는 부분입니다. 1절로 4절이 그것을 전하고 있지 않습니까? 먼저 1절 상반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들아. 여기 남을 판단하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을 가르치는 겁니다. 유대인들이 남을 판단한다는 것은 그들에게 주어진 율법을 인해서인데요. 하나님은 유대인들에게 율법을 주셨고 율법이 하는 역할은 율법을 통하여 하나님을 만나고 온 이방인들에게도 이 율법의 잣대를 가지고 그들을 판단하며 정죄하기도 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율법을 주셨고 하나님께서 자신들을 먼저 불러주셨다는 것이 기득권이 되어서 그들에게 주신 율법을 가지고 함부로 이방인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기도 하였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것은 유대인들의 엄청난 교만이고 죄악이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먼저 불림을 받았고 또 그들이 율법을 받았다고 항상 율법을 지키며 살았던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실제로는 유대인들이 율법을 범하는 경우가 더 많았습니다. 먼저 불러주셨고 율법을 주셨다고 그것이 특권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은 3절을 통해 유대인들을 향해 이런 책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유대인들은 율법을 통해 이방인들의 죄를 판단하고 정죄하였지만 실은 유대인들도 이방인들과 똑같은 죄를 범하고 있었고 그 죄에 대해 하나님은 결코 묵과하지 않을 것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는 누구든 잘못을 행하면 그 잘못으로 인해 심판을 받게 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방인들뿐만이 아니라 유대인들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뜻이 무엇인지 바로 깨달아 말씀 안에서 살지 않으면 심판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그것은 그 누구도 예외가 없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인데요. 오늘 우리도 먼저 믿은 것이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되고, 혹 우리가 가진 직분이 그렇지 못한 사람들을 억압하는 조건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우리 신앙의 연수가 어떻든 우리가 가진 직분이 무엇이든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모습을